오늘 본문인 예레미야 27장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줄과 멍에를 만들어서 목에 걸라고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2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걸고. 여기서 이제 줄과 멍에는 속박을 의미하는 것으로 첫 번째로 바벨론의 왕의 노예가 됨을 나타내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인격과 자존심을 버리는 것을 또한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멍에를 유다와 주변 나라들에게 주면서 바벨론을 세워서 유다와 그 주변 나라를 차지하겠다라는 그 메시지를 전해주시는 것이었습니다. 6절과 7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를 그 땅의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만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않으면 칼과 기근 그리고 전염병으로 완전히 멸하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하는 그 이방의 복술가들의 말을 듣지 말라고 특별히 덧붙이시고 그렇게 또한 경고를 하셨던 것입니다. 9절과 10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선지자나 복술가나 꿈꾸는 자나 술사나 요술자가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너희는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하여 너희가 너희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하며 또 내가 너희를 몰아내게 하며 너희를 멸망하게 하느니라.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확고하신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경고의 말씀은 18대 왕 여호야김 시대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20대 왕 시드기야 왕의 시대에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행했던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리라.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첫 번째로 멍에를 목에 메고 바벨론 왕을 섬기라고 했고, 두 번째로 바벨론의 무릎을 꿇을 일이 없다고 거짓 희망을 주는 선지자들의 말을 절대 듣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볼 문제는 하나님께서 왜 줄과 멍에를 목에 매는 모습을 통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왕들에게 멍에를 매라는 것은 사실 너무나 치욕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그 치욕의 길이 회복으로 나아가는 길임을 알려주시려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얻는 치욕은 보상이 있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용서와 사랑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멍에를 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죄를 용서하시려는 은혜의 과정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심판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멍에를 짊어지듯이 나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우리는 주님을 따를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참 평안을 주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때론 힘들고 아프고 어려운 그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결국에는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것이며 주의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